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소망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 2장 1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 보아스와 룻이 만나는 장면이에요. 자, 이 장면에도 어떻게 보게 되면 사람의 기준으로서는 좀 우연을 가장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세밀한 손길과 인도하심이 곳곳에 숨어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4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룻과 보아스가 만나는 장면인데 여기서도 이 우연을 가장한 하나님의 계획을 만나게 됩니다. 이 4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자, 보아스는 자신의 밭에서 이 소출을 수확하는 것을 확인하러 자신의 밭으로 왔어요. 밭의 주인이니까 그거는 어쩜 당연한 일일 겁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말이죠, 룻이 이 보아스의 밭에서 일하고 있을 때 그때 왔어요. 당시 이삭을 줍는 일은 고정된 한 곳에서 한 사람의 밭에서만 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이 관대히 허락해주는 밭을 이제 돌면서 이삭을 주어요. 그러니 보아스가 자기 밭에 왔을 때 룻이 그날은 다른 사람 밭에 가서 일할 수도 있었다란 얘기입니다. 이 추수는 왜냐하면 대부분 같은 시기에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동시에 하기 때문에 이 밭에 갈 수도 있고 저 밭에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것을 갖다가 우리는 우연히 이렇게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갖다가 하나님의 계획된 손길로, 하나님의 핸들링으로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이 마침 이렇게 말을 하고 시작하죠. 처음에 시작할 때 마침 이렇게 시작하는데 이 말은 원어로 보게 되면 좀 독특한 단어입니다. 히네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거는 갑자기 짠 하고 장면이 바뀌면서 놀라운 일이 벌어질 때 그러한 장면 전환에 사용되어지는 단어입니다. 그냥 화면이 전환되고 이런 게 아니라 뭔가 특별한 일이 벌어질 때 항상 등장하는 단어예요. 이 단어가 쓰인 이유는 그만큼 이 장면의 전환이 하나님 보시기에 중요한 장면이다라는 겁니다. 이 단어가 쓰인 건 이 룻이 마침 이 룻을 거둬야 되는 권리가 있는 보아스 밭에 가서 일하는데 이 짠하고 그 보아스가 나타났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자, 이 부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마치 우연인 것처럼 가장해서 필연적인 해결로 몰아가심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드라마나 이런 거 볼 때 이러한 상황이 있잖아요. 작가가 우연히 사람들을 뭐 만나게 한다든지 이렇게 하지만 사실은 그 글을, 그 원고를 쓴 작가의 입장에서는 우연히 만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은 둘이 만나게 해서 무슨 일이 벌어지게끔 하려고 하는 의도로 그걸 썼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우연히 어떻게 이렇게 우연히 가다 이렇게 만났지 하지만 실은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룻을 살리려고 하는, 이 나오미와 룻을 살리려고 하는 그 계획 가운데에 하나님의 섭리의 한 부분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그래요. 하나님께 온전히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방향으로 몰아가세요. 우리는 그 이유도 모릅니다. 왜 이렇게 몰려가는지, 왜 이렇게 흘러가는지 몰라요. 하지만 왜 길로 가야 되는지도 모르고 갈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끝까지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갈 줄 알게 되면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준비하심을 만나게 돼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몰아가실 때는 그냥 몰아가시는 게 아니에요. 준비하신 게 있다라는 것을 우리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보아스는 룻을 보고 자신의 그 사환에게 물어봅니다. 5절 말씀인데요. 함께 보겠습니다. 보아스가 베는 자들을 거느린 사환에게 이르되 이는 누구의 소녀냐 하니. 자, 이때 당시에 고대 근동에서는 저 사람이 누군지를 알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속한 가족, 부족, 사는 지방을 알아야 됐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 인간관계가 그러한 관계 속에서 그 사람을 이해했기 때문에 그래요. 특히 여자들은 결혼 전에는 자신의 친족에게 속해 있지만 결혼한 뒤에는 남편의 가문에 속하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은 저 사람이 누구 가문 사람이냐, 이러한 질문과도 같습니다. 룻이 그래도 일한 지 좀 어느 정도 됐는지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룻이 누구인지를 파악해서 알려주죠. 모압 여인이고 나오미의 며느리 바로 이 엘리멜렉 가문의 며느리다, 이렇게 말해줍니다. 이 모압 여인인 며느리가 나오미를 따라서 베들레헴으로 왔다는 그 소문은 이미 파다하게 퍼졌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아스도 그 소문은 들었어요. 그래서 보아스는 그 룻을 관대하게 대해줍니다. 자신의 밭에서 딴 데 돌아다니지 말고 여기서 고정적으로 일할 수 있게 이삭을 줍게 해줬고, 또 자기의 사람들과 같이 식사도 같이 하면서 본인이 식사를 준비해 오지 않아도 되게끔 지낼 수 있게 해줬어요. 그리고 이러한 관대함은 사실 그 이삭을 줍는 사람들, 이 룻의 기대를 넘어서는 관대함이었습니다. 룻은 이방인이었어요. 그리고 이곳에 아무런 연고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자신을 그래도 관대하게 대해주는 모습에 감사를 표현해요. 그러자 룻에게 보아스가 대답을 하는데 이 대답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품고 있습니다. 이 11절에서 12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아멘. 이 보아스는 자신이 관대함을 베푸는 게 룻이 관대함을 베푼 것에 대한, 그 어머니의 관대함을 베푼 것에 대한 반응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이 먼 베들레헴까지 온 것과 또 나오미를 그 봉양하기 위해서 일하고 있는 것 잘 알고 있다라는 거죠. 자, 우리는 여기서 이 말이 보아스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이라는 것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룻이 나오미를 따라온 것은 시어머니를 봉양하기 위함도 사실 있긴 있지만 그것보다는 우리가 봐왔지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따라왔다는 걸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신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절대로 잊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결단을 절대로 잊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전적으로 더 의지하고 우리는 따라갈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12절에서 룻을 그의 날개 아래에서 보호를 받으러 왔다, 이렇게 표현한 부분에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이건 굉장히 상징적인 표현이죠. 이 참된 피난처가 어디냐? 이 참된 피난처는 여호와이시다. 이걸 알려주고 또 여호와께 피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대해주시느냐, 이걸 알려주시는 거죠. 구약 성경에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보호하시고 인도해 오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호와께 피하고 그의 안에서 안식을 얻으라, 이렇게 지금도 우리를 부르시고 초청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고난 중에 어려움 중에 누구를 의지해야 되고 또 우리가 어디에 거하며 어디에 살 길이 있는지를 명확하게 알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날개 아래에 있을 때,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에 있을 때, 그때 우리의 인생에 살 길이 열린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놀라운 진리를 절대로 잊지 말아야 돼요. 이 보아스는 이어서 자신의 사람들에게 명령했습니다. 룻이 모르게 일부러 곡식을 룻 앞에서 좀 흘려라. 그냥 떨어진 것만 주지 않게 일부러 좋은 곡식을 그 앞에서 좀 못 알아보게 살살살살 흘려가지고 저 사람이 더 좋은 거를 많이 가져갈 수 있게, 많이 거둘 수 있게 만들어라, 이렇게 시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살면서요, 내가 살아온 인생을 내가 무엇인가 노력하고 수고해서 내 능력으로 이룬 것으로 착각하고 살 때가 많은데, 여러분, 내가 무엇인가 열심히 해서 무엇인가 열심히 노력한 결과로 이루어졌다고 너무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사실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께서 앞에서 이삭을 흘려주고 계시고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께서 도우고 계셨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도 모르게 우리 앞에서 곡식을 흘려서 우리를 줍게 하고 계셨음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이제 집에 돌아갈 때 룻은 얼마나 거둔지를 말해주는데 한 에바쯤 곡식을 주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 에바 이렇게 나오면은 우리가 이게 얼만큼 양인지 사실 가늠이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갖다 도량형으로 환산을 해보게 되면 약간 대략적으로 한 30리터 정도 되는 양을 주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정도면은 사실 한 여인이 들고 가기가 좀 버거운 양이 되겠죠. 룻은 이 걱정하며 곡식을 주우러 나왔습니다. 하지만 돌아갈 때에는 이 생각하지도 못하게 이 적지 않은 양, 이 굉장히 많은 양을 거두게 되었어요. 이거면은 그래도 한동안 식량 걱정은 없을 정도인데 그거를 갖다가 단 하루 만에 걷어갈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은 가만히 보게 되면 참 걱정과 근심한 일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사는 일이 생각보다 사람 인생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될 건 뭐냐? 하나님은 그만큼 우리를 잊지 않고 계신다는 얘기예요. 고난 중에 있을 때에도 어려움 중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를 이끌고 돕고 계신다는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한다는 사실입니다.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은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이미 보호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인도하시며 더 좋은 길로 이끄신다는 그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눈에는 직접적으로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지금 오늘 이 순간에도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 믿음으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와 놀라운 역사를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걱정과 근심 이런 것을 좀 내려놓으시고 그것을 넘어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보호자 되시고 또 그의 날개 아래에 우리를 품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날개 아래 그 안으로 거하시는, 그 안으로 들어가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간구하시며 기도하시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인도자 되시는 하나님, 우리는 오늘도 인간적인 걱정과 근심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잊지 않고 살펴보고 계심을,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심을, 우리의 걱정과 근심을 알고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전진하며 나아갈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새 소망 주시고 또 기도하는 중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힘과 능력 주시기를 소망하며 거룩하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